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10월 19일 화요일 국내 증시는 장중 오름세를 지속, 특히 코스닥이 장중 천선을 회복하면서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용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양시장 모두 급등을 보인 가운데 오전 초반부터 탄소 배출권 관련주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전일인 18일 문재인 대통령은 서울 용산구 노들섬에서 열린 2050 탄소 중립위원회 제2차 전체회의에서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2018년 기준 대비해서 40%나 감축하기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기존의 26.3%에서 대폭 상향한 목표인데요. 이날 회의에서는 2050 탄소 중립 시나리오 안건과 2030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상향 안건이 심의 의결됐습니다. 이 소식으로 인해서 전일 시간 외에서부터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이 같은 온실가스 배출량을 대폭 상향하면서 감축하기로 확정을 하면서 일각에서는 무리한 목표가 아닌가라는 시각도 있습니다만은 관련주들에게는 더 없는 호재로 작용하면서 급등을 보였습니다. 후성과 켐트로스 등 전통적인 이제 탄소 배출 관련주들이 급등 흐름을 보였고요. 한솔홈데코 등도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들 관련주들은 오전 시가가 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매물 소화 과정으로 음봉이 형성되기는 했는데요. 너무 높은 목표이다 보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의가 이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앞으로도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성장 둔화 우려, 그리고 중국의 성장 둔화 우려는 곧 글로벌 성장 둔화를 뜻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돌발 악재성 하락에 대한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업 실적 호조는 매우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고 있지만요. 지금 지수 고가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새로운 악재가 지속적으로 출몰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등권에서 현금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투자.